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쌍 돋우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은 엘라 골짜기라는 이 깊은 계곡을 사이에 두고 서로 대치 중에 있었죠. 이 상황 속에서 이 블레셋의 장수 골리앗은요, 이스라엘을 마구 무시하며 조롱하던 중이었습니다. 이때 다윗은 형들에게 음식을 짐 맡은 자에게 맡기고요, 형들의 생사와 안보를 확인하고자 전쟁터에 나갔는데, 감사한 것은 형들은 아직까지 이 전쟁터에서 안전하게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때 다윗은요, 이 블레셋 진영에서 거인 장수 골리앗의 거침없는 조롱과 선동을 듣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자, 이십삼 절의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돋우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아멘. 자, 마지막 보시면요, 다윗이 뭐하니라? 들으니라. 자, 골리앗은요, 매일 사십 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하며 온갖 조롱하는 말로 선동하는 중이었습니다. 이때 자, 골리앗이 나타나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모욕하며 이스라엘 군대는 그야말로 두려움과 혼란에 빠지면서 혼비백산, 혼비백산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주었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십삼 절 하반절에 보시면, 자, 전열에서 나와서라는 말이 있는데, 이 전열에서 나왔다는 것은 뭐냐면 올라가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이 골리앗이 이스라엘 잘 보이는 언덕에 올라가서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니 보세요. 거대한 장수가 더욱더 가까이 보이니 그 말을 통해서 온갖 조롱과 위협과 협박을 받으니 더욱더 공포와 위협의 대상이 되고 만 것입니다.
이렇게 골리앗이 조롱하고 모욕할 때 다윗이 그 말을 어떻게 했다고요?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십사 절에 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의 말씀 또 함께 봅니다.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도망하며. 아멘. 자, 골리앗이 이스라엘 진영이 잘 보이는 높은 곳에서 큰 소리로 조롱하며 선동하니 도저히 무섭고 무서워서 견딜 수 없어가지고요, 다들 뭐 했다고요? 도망치기에 급급했습니다. 자, 같이 합니다. 도망하며. 자, 이 단어, 단어는요, 골리앗이 무서워서 그냥 그 자리만 지금 떠나는 것이 아니라 골리앗과 이 블레셋 군대가 도저히 따라올 수 없는 안전지대, 저 멀리 안전지대까지 피신했다는 것을 여기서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블레셋 군대가 공격을 했습니까? 아니거든요. 지금 블레셋 군대는요, 솔직히 말해서 이스라엘 군대를 털끝 하나 건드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단지 한 것은 무엇입니까? 거인장수 골리앗이 이제 잘 보이는 언덕에서 수시로 나와 선동하며 조롱만 했을 뿐이었죠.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요, 지금 피해를 받은 것이 전혀 없었고 공격당한 것도 전혀 없었고 한 명도 다치지 않은 상태였죠. 블레셋 장수 단 한 명, 이 골리앗에 의해서 지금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은요, 엄청난 공포심과 두려움에 빠져서 어쩔 바를 몰라하고 있는 모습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요, 답답하고 안타까운 상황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이것을 보는 이 사울, 이 사울은 더 이상 견디다 못해 이 골리앗을 물리, 물리치는 자에게 특혜를 주고자 했죠. 오늘 이것이 마지막 본문인데, 자, 우리 이어지는 이십오 절 말씀을 자, 함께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아멘. 자, 골리앗은 그야말로요, 이스라엘을 온갖 조롱과 선동으로 비방하지만 아무도 그에게 대적할 자가 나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사울은요, 조건을 걸었어요. 어떤 조건이요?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는 자에게 세 가지의 상급을 여기서 약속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할 것이며, 두 번째는 뭡니까? 자신의 딸 누구요? 사울을 줄 것이며, 나중에 이 미갈을 다윗이 받게 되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뭡니까? 세금을 면제해 주겠다. 이것은 뭐냐면 동, 동, 이게, 이것은 노예와 종의 신분으로부터 벗어나는 자유인의 모습을 여기서 의미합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사울이 줄 수 있는 최고의 특혜와 상을 여기서 주기로 약속을 하게 된 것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이, 이 본문에서 안타까운 것은 뭐냐면 지금 이스라엘이 보고 듣는 것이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는 골리앗을 보면서 그 다음에 골리앗의 조롱과 손, 선동을 들으면서 지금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눈과 귀가 막혀버린 것입니다. 자, 보세요. 오늘 이, 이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은 눈과 귀가 먹은 상태이죠. 왜 그렇습니까? 골리앗이라는 환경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오늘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성도도요, 이 땅을 살면서 세상 것을 보고 세상의 소리를 들을 때에 눈과 귀가 막힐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만 들으면 모든 성도도 무너지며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눈과 귀가 세상 것만 들으면 막히며 더욱더 그 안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오늘 이, 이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의 눈과 귀는 완전히 막혀 있습니다. 어디를 향해서요? 하나님을 향해서 완전히 막혀 있었죠. 하나님을 보지 못하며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상황에 여기서 처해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세상 것만 보고 세상의 소리만 들으면 우리의 눈과 귀가 막힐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기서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매 순간마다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보시며 주님의 소리를 들을 때에 영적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를 방해하는 세상과 환경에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주님을 보시며 은혜와 능력을 보시며 그분의 음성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매 순간마다 더욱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왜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길이 보이며 구원이 보이며 구원의 방향성이 보이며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일하심을 볼 수 있을 때 우리가 더욱더 주, 주님 안에서 승리할 수 있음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길, 생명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골리앗이라는 엄청난 두려움과 위협의 상황을 보고 들을 때마다 모든 귀가 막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며 주님을 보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곤고한 심령에 빠진 것을 이 시간 돌아봤을 때 오늘도 우리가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아버지여 여러 가지 많은 환경과 세상의 소리를 나도 들을수록 우리의 귀가 우리의 눈이 막힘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영적 관계가 끊어진 모습을 이 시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살기 이 시간 주께 나왔사오니 우리의 심령이 더욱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보게 하시며 말씀을 들리게 하시며 주의 음성을 우리가 듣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이 땅 가운데 아버지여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구원의 은총을 보게 하시며 더 은혜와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더욱더 당당하고 용기 있는 믿음의 군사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셔서 세상의 소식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넘어졌을지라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일어서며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